네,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 붉은 말의 해가 밝았습니다. 오늘은 찬바람 속에서도 봄의 기운이 스며드는 입춘인데요. 입춘을 맞이하여 소사마을 라디오 신년특집 방송은 우리 마을의 새봄이라는 주제로 힘차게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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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소사마을 라디오 봄맞이 신년특집 방송을 진행을 맡은 한운희.
황영춘입니다. 네, 매년 이렇게 귀한 분들과 함께 신년 특집 방송을 함께 할 수 있어서 참으로 영광입니다. 그럼 오늘의 봄맞이 신년 특집 방송의 게스트분들을 소개하겠습니다. 따뜻한 지역사회를 만들기 위해 열심히 애쓰고 계시는 제사 기 주민자치회장으로 선출되신 소사본동 주민자치회 김미옥 회장님과 소사본일동 주민자치회 안병호 회장님, 그리고 소사본 종합사회복지관 이명희 관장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축하드리고요.
네, 감사합니다.
예, 잘 부탁드립니다.
네, 그럼 게스트분들의 자기소개를 한 분씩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앉으신 순서대로 김미옥 회장님부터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다시 할까요?
아니,
소사본동 주민자치회장 김미옥입니다. 만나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두 번째 안병호 회장님 소개해 주시죠.
네, 소사본일동 주민자치회장 안병호입니다. 네, 발로 뛰는 회장이 되도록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이 이월 사일 입춘이네요. 저는 소사본 종합사회복지관 관장 이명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소사마을 라디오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그럼 우리 마을의 새봄 신년 특집 방송의 첫 번째 코너입니다. 신년을 맞이하여 주민분들께서 소망을 담은 메시지를 좀 보내주셨어요. 여기 뽑기통 보이시죠?
네.
예, 뽑기통에 주민분들이 보내주신 메시지가 적혀 있는데요.
네.
주민분들이 어떤 메시지를 보내주셨을지 한 분씩 돌려서 뽑으신 후 안에 있는 메시지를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먼저 김미옥 회장님부터 하나 뽑아주시죠. 읽어주세요. 자,
야, 이거 피는 것도 떨리네.
앞으로 아, 저 보여주시고 읽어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네. 모든 분께 건강과 행복이 늘 함께하길 바라며 지역사회 속에서 사람들을 잇고 희망을 전하는 마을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좋은 말씀입니다. 자, 두 번째 우리 전달해 주시죠.
어떻게 순서대로 그대로 해?
네, 아무거나.
그대로 뽑아야 돼.
음.
일상의 활력을 얻으며 서로를 응원하면서 관계를 맺어가고 싶습니다. 어, 주민께서 주신 말씀을 한번 덧붙여서 한, 한마디, 한
네네. 네.
네.
말씀 올리겠습니다.
네네.
여기 일상의 활력을 얻으며 다들 느끼시겠지만 참 우리 마을의 노인 홀몸 어르신들하고 또 다문화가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음.
실상 그 피부로 와닿는 것도 경기 침체로 인해서 저 같은 이런 근로자들의 일자리가 점점 줄어들고 있습니다. 올해 병오년 적토마해에 모든 분들 힘내시고 또 정말 붉은 말이 뛰듯이 열심히 뛰셔가지고 우리 소사본동, 소사본일동 정말 활기찬 마을이 됐으면 정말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어, 네.
네.
자, 마지막.
제가 마지막으로
네.
네.
뽑겠습니다. 아, 네. 새로운 한 해를 맞이하셨네요. 여러분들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올해에는 함께 숨쉬며 성장하고 더욱 많은 이웃과 함께하는 한 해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이렇게 보내주셨네요. 네, 감사합니다.
아우, 감사합니다.
아, 좋은, 좋은 말씀입니다.
보내주신 여러분들 감사드립니다.
네.
네. 예, 이상 들은 이 메시지는 주민들이, 주민들의 소리가 이 속에, 예, 들어있는 것입니다. 이렇게 주민들이 보내주신 메시지를 들어보셨는데요. 관장님, 메시지를 들어보시니까 어떠세요?
아, 네. 주민들께서 이런 메시지를 보내주셨네요. 감사드리고요. 어, 주민들께서 말씀해 주신 것처럼 올 한 해도 주민들과 더불어서 함께 웃고 또 주민들과 함께 서로 돕고 그렇게 해서 따뜻한 우리 지역사회가 될 수 있도록 저희 소사본 종합사회복지관이 더욱더 함께 노력하겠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네, 다음 코너는 좀 분위기를 좀 바꿔볼 생각입니다. <laughs> 자, 바꿔서 새해 복 퀴즈쇼입니다.
네,
새해 복 퀴즈쇼. 자, 오늘 출연하신 게스트분들과 함께 즐거운 퀴즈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퀴즈는 봄맞이 신년 특집답게 봄과 관련된 다양한 퀴즈로 구성되어 있어요. 총 네 문제 중에서 정답을 가장 많이 맞히신 분께는 특별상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선물도 주시나요?
네.
아주, 네, 선물도 드리고 아주 분발하셔야 됩니다. 열심히 풀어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이 퀴즈는 남녀노소, 특히 아이들이 참 좋아하잖아요. 우리도 동심으로 돌아가서 정말, 예, 긴장 푸시고요.
네,
네.
예, 힘차게 외쳐주셔야 됩니다. 그럼 한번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정답을 아시는 분은 앞에 놓인 정답판 예, 요거 아시죠?
아, 역시 정답본. 아, 예.
예, 정답판을 드시면서 본인의 이름을 외쳐주셔야 됩니다. 힘차게. 제일 먼저 외치신 분한테 예, 맞출 기회가 되고요.
네. 네네.
그럼 한번 우리가 연습을 해보겠습니다. 제가 하나, 둘, 셋을 외쳐보겠습니다.
네.
하나, 둘, 셋!
이명희.
안병호!
네, 잘하셨습니다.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럼 바로, 막 바로 박차고 들어갑니다. 첫 번째 문제는 객관식입니다. 봄을 알리는 새인 꾀꼬리는 무슨 색깔일까요?
꾀꼬리?
일 번 흰색, 이 번 빨간색, 삼 번 초록색, 사 번 노란색.
안병호!
네, 안병호 회장님.
사 번 노란색.
오,
우와,
한 번에 맞추셨어요.
아, 연두색 아니었어요, 연두색?
대단하시다. 어.
꾀꼬리랑 친구셨나 봐요. <laughs> 아, 제가 꾀꼬리, 직접 뭐 꾀꼬리하고 생활하신 분도 계시지만, 어, 잠깐 이제 꾀꼬리에 대한 정보를 알려드리면, 꾀꼬리는 노란 몸과 검은 눈줄기, 날개, 꼬리가 특징이며 사월에서 오월에 한국에 찾아오는 새라고 합니다.
어렸을 때 꾀꼬리라고 들었습니다.
아,
네, 그럼 두 번째 급하게 나가겠습니다.
네. <laughs> 두 번째 문제는 제가 낼게요. 두 번째 문제는 주관식이에요. 주관식. 자, 봄과 관련한 속담 문제예요. 자, 빈칸에 들어갈 단어를 외쳐주시면 되는데요. 문제 나갑니다. 자, 봄바람에 땡땡이 눈물 흘린다. 에 들어가는, 이 땡땡에 들어가는 단어가 무엇일까요?
봄바람에 땡땡이?
봄바람에 땡땡이 눈물 흘린다. 자, 정답 아시는 분 정답.
아, 빨리 정답 이명희.
네, 관장님 얘기해 주시죠.
여우?
어?
여우?
어? 대박.
우리 숨이 턱 막히는데요.
<laughs> 어떻게, 아니, 저도 지금 처음 문제를 냈지만 처음 들어본 속담이거든요. 어떻게 한 번에 하셨어요? 맞히셨습니다.
아,
잠깐,
네, 맞히셨어요.
맞았어요?
잠깐 출제위원이 아니십니까?
컨닝했는데. <laughs>
혹시 이거 문제 유출 문, 이슈로 이거.
<laughs>
아, 그런 것 같은데요.
<laughs> 아, 어떻게 하셨죠?
보안상 이거
와,
네,
잘못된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보안의 문제가
네.
아하,
있었던 것 같습니다.
아니,
네,
예,
갑자기 네, 두
축하합니다.
음.
글자라니까.
어,
음, 거기서 힌, 거기서 힌트를
제비인가 막 이러다가.
오,
얻으셨네.
어떻게 그래도 여우를
어, 그래서
정말 여우 맞습니까?
생각하셨, 네, 여우 맞아요.
맞아요.
어, 어.
아, 그러면 설명을 좀 부연해.
그냥 저 찍은 건데.
네, 정답은 여우가 맞고요.
어우, 대단하시다.
아, 네.
그럼 설명을 좀 더 드리면 봄바람에 여우가 눈물 흘린다라는 속담에 숨겨진 의미는 당연하게 생각한 일이 실제로는 다를 수가 있으니
예.
음, 네.
조심히 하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자, 그럼 세 번째 문제 나가겠습니다. 게스트분들께서 너무나 좋아하시는 넌센스 퀴즈입니다. 넌센스 퀴즈입니다.
우와, 넌센스, 넌센스.
예, 넌센스 좋아하시죠?
아니요.
아니요.
좋아하는데 모르니까.
<laughs> 상식과
예.
넌센스.
고정관념을
아,
아, 깨야 돼,
깨고.
내려놓으셔야 됩니다.
깨야 돼.
그렇죠.
네.
예.
자, 많이 들어보셨을 노래인데요.
맞아요.
김수철 가수의 노래 중에 못다 핀 꽃 한 송이 피우리라 라는 노래 아시죠?
못다 핀 꽃 한 송이 피우리라.
네. 이 못다 핀 꽃 한 송이를 네 글자로 줄이면 무엇일까요?
음, 생각보다 쉽습니다.
음, 음,
자, 정답 외쳐주시죠.
알고 나면 쉬운 건데 뭐 전혀.
응, 응. 실제로 꽃에 해당하는, 꽃에, 꽃 줄기에 해당하는 그 부분입니다.
음. 어제 시장, 시장,
못다 핀 꽃 한 송이.
어.
시장님 오셨을 때 제가 시장님은 만개한 꽃과 같다 그랬는데
예, 예.
어, 어, 그거의 반대? <laughs>
네 글자. 뭐가 나올 것 같은데.
꽃봉오리?
와!
어?
아,
틀렸습니다.
안병호!
와!
안병호!
이거 안 됐어. 이거 안 들었어.
어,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그게 저,
엔지.
말씀하셔야
예, 그게
마,
돼요.
저깁니다.
이거 들고
말씀하셔야 돼요.
들어봐, 들고 해.
하셔야 돼요. 이거 들고 하셔야 돼요.
아니, 해봐, 다시 해봐.
아, 다시,
다시
아니,
다시,
어, 다시 해봐.
네,
들고 하셔야 돼요.
다시 해봐.
다시 문제 가보세요.
네, 그럼.
들으시면 돼요.
자,
아니,
들으시면 돼요.
김미호.
들고 하셔야 돼요.
김미호! 꽃봉오리!
네.
우와!
골고루 맞춰.
야, 역시 기관장님들이시라서 센스도.
대박, 대박. 야, 역시 위원장님 센스가
네네,
아, 우리 안병호 회장님
끝내주시네요.
와, 예,
센스가 아주 남다르십니다. 아주, 아, 좋습니다.
네, 아, 네. 네, 아무나 회장님이 되는 게 아니에요.
오락 프로그램을 자주 보면 다
맞아요.
아,
된다.
아,
아,
<laughs> 자주 또 <laughs>
다재다능하십니다, 정말.
텔레비를 많이 봐야
우리
예.
되겠구나.
회장님들 모셔야 되겠어요. 저희 방송 프로그램에.
음,
자, 그럼 마지막 문제 드릴게요. 자, 마지막 문제는 치매 예방에 좋은 초성 퀴즈예요. 요즘 유행하는 초성 퀴즈인데요. 봄과 관련된 꽃과 동물에 대한 초성입니다. 두 단어 근데 모두 말씀을 해주셔야 정답 처리가 됩니다.
음, 한 분이 두 개를 다 맞추셔야 됩니다.
음. 네, 네. 한
예,
한 사람이 두 개.
분이 두, 두 개를 다.
예, 예.
자, 그럼 제가 준비한 판을 이제 보드판을 보내드릴 텐, 저기 보여드릴 텐데요. 자, 순간에 맞추세요. 시작. 하나는 동물, 하나는 꽃입니다.
꽃. 어?
저, 안병호!
음.
네.
네.
제가 두 개 맞추겠습니다.
네, 두 개 맞추셔야 돼요.
네, 두 개 맞추세요.
개구리 진달래.
와! 아니, 이거 문제 나간 거 아니에요?
와! 와!
유출된 거 아니에요?
됐어, 유출됐어.
오늘
유출 이슈예요.
어,
유출
이상한데요?
이야,
센스쟁이셔요,
이슈.
다, 다 심했는데.
센스쟁이. 와, 역시,
와.
오.
역시.
어쨌든 네 문제 중 가장 많은
네, 네.
어.
문제를 맞히신 분이 누구실까요?
센스가 백단이신데?
아시죠?
네.
네.
우리 완병, 안병호 회장님께서 어, 맞추셨기 때문에 두 문제 맞추셨기 때문에 특별 선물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 등 상품을
네, 감사합니다.
근데 아쉽게도 일 등을 하지 못하신 분들께도 특별히
증정해드리겠습니다.
네.
선물 뽑기의 기회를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일 등 상은 이렇게 푸짐하게 준비되어
하나씩 일 등상 먼저 증정이요.
아, 벌써 주시는 겁니까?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네.
<laughs> 인증.
공기청정기인가요?
네네.
자,
아,
공기청정기.
뽑기통.
자, 이제 두 분께는, 네, 또,
엘지 전자, 예.
뽑기의 기회를 드리도록 할게요.
예, 두 분께는, 네, 네.
우리 김미옥 회장님 먼저 뽑으세요. 펼쳐주세요. 그리고 어머, 또 이렇게 구슬에 들어있네요.
음.
네.
뭘까요?
준비하시느라고 참 스태프진들 고생하셨네.
저소음 벽시계
아!
네,
감사합니다.
아,
저소음 벽시계.
저희는 또 바로 증정해드려요.
와.
필요했습니다.
네, 저소음 벽시계가 여기
<laughs>
네, 네, 필요했습니다.
있습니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우리
좋은 선물.
그렇구나.
관장님께도
축하드립니다,
저도, 저도
전해드리겠습니다.
관장님.
주시나요?
네네네.
네.
저는
꽝은 없는 거죠?
노란색을, 노란색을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꽝 없습니다.
꽝은 없는 거죠?
네.
빵은 없습니다.
<laughs> 네.
두근두근두근두근두근.
너무 좋아요?
체중계 나오고. <laughs>
가보죠.
우와.
너무 센스 있는 음,
체중계.
어머.
선물이네요.
아, 체중계.
<laughs>
우리 관장님 사시려고 그랬었죠.
너무 좋은 거 아니에요?
별로고 계셨죠.
아니,
여기 있습니다.
어떻게 알았어?
<laughs>
그렇지 않아도 아침마다 다는데 고장이 났어.
어머, 너무나
어머 세상에.
그러니까 좀
적절한
너무 이상하다.
그러니까 어머
선물이네요. 다행이네요.
아, 너무 감사합니다.
희한하다. 그죠?
아, 이렇게 제 때문에.
축하드립니다. 예.
오늘의 이 시간 정말
예. 정말
아, 제가 일 등 안
희한하네요.
신경,
하겠네요.
너무 너무 소중한
재밌네요.
정말 신경 많이 쓰시겠네요.
선물이에요.
이
예.
와.
겨울. 오래 쓰십시오.
저 교대해도 되나요?
<laughs> 오래 쓰십시오.
아, 감사합니다.
아,
네, 다음 코너
진짜.
네. 이 퀴즈쇼가 행복하셨나요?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너무, 너무, 너무
재밌으셨나요? 네.
정말
행복한데요?
행복했습니다.
좋습니다. 예.
즐거웠습니다.
아,
네.
네.
고맙습니다.
새해 복 퀴즈쇼까지 숨가쁘게 달려왔는데요. 다음 코너로 넘어가기 전에 김미옥 회장님의 신청곡이 있습니다. 혜은이의 독백을 듣고 오시겠습니다.
이 세상 모든 빛은 꺼지고 멀리서 밀려드는 그리움 조그만 내 가슴에 퍼지며 아련히 떠오르는 그 모습 아직도 내 귀에는 들리네. 언제나 헤어지지 말자던 그 말이 그러나 헛된 꿈이 되었네. 이제는 기다리며 살리라. 오, 그 모습 지워버리려 눈을 감아도 감겨진 두 눈에 눈물만 흘러내리네.
네. 김미옥 회장님께서 신청해 주신 혜은이의 독백을 듣고 왔습니다. 참 좋은 노래를 들었죠.
마치 겨울을 보내고 이제 새 봄을 맞이하는 듯한 그런 느낌이 제가 들면서 소망을 또 가져봅니다.
네. 어, 네.
감상에 젖으셨네요, 우리 관장님.
네. 정말 함께 같이 잘 들었습니다. 덕분에. 예. 오늘의 마지막 코너는 각 기관과 단체에서 이천이십육 년에 목표를 두고 있는 운영 방향에 대해서 한 단어로 소개하고 또 설명도 좀 해주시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일명 생생소사 정보통 시간입니다.
네.
네, 김미옥 회장님부터 해주시겠습니다.
네, 저희 소사본동 주민자치회의 이천이십육 년 목표는 깨끗한 환경입니다.
음.
소사본동 주민자치회에서는 이천이십육 년도 호연로 화분 조성이라는 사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쓰레기 무단투기로 인해 훼손된 인도에 화분을 조성하여 시민들에게 쾌적한 도시 환경을 제공하고 도심의 강-, 경관미를 향상시키기 위해 노력할 예정입니다.
아, 말씀 감사합니다.
아, 감사합니다. 저 안병호 회장님, 소사본일동 참 주민자치회장님, 예.
네. 네, 저희 소사본일동 주민자치회의 이천이십육 년 목표는 안전하고 쾌적한 마을입니다. 소사본일동 주민자치회에서는 소새울 테마거리 정비사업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소새울역에서 소새울 육교까지를 소새울 테마거리라고 부르는데요.
음.
이 소새울 테마거리 내에 설치된 로고 라이트 및 간판이 많이 노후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소사본일동 주민자치회에서는 노화된 간판을 수리, 정비하여 안전하고 쾌적한 마을을 조성할 예정입니다. 감사합니다.
네, 많이 기대되는 사업입니다. 네.
어, 소사본 종합사회복지관의 그 금년의 어떤 목표 키워드는 돌봄과 또 주민과 환경입니다. 음, 어, 우리 시대적으로 볼 때에 그 초고령화 사회가 네, 되었고요. 특히, 어, 우리 소사본동은, 어, 노인 인구가 많습니다. 그리고 또 다문화 이주 배경 주민들이 또 많이 있고 또 아동들이 있고 그래서 이제 돌봄이 굉장히 이 시대에 중요한 네, 이슈로 떠오르고 있고 사회 문제가 되고 있죠. 음, 그러면서 이제 그, 어, 통합 돌봄법 이것들이 이제 시행이, 어, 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우리, 어, 지역사회에, 어, 이런 것들이 우리 주민들과 함께 같이, 어, 돌보고 나누는 그런, 어, 우리 지역사회를 만들기 위해서 노력할 거고요. 그리고 이제 환경에 대한 부분은 정말, 어, 우리 모두의 염원이고 숙제인 것 같습니다. 우리 그 후대들이 잘 살려면 깨끗한 환경에서 살아야 되는데 일단 음, 그 기후 환경에 대한 위기로 인해서 네, 많은 어려움들이 있습니다. 이것들을 어, 지역 주민들과 함께 열심히 풀어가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음, 그래서 어, 이 돌봄과 주민과 이 환경에 대한 이 부분들이 저희 복지관이 금년도에도 주력할 수 있는 그런 키워드고 이제 핵심 목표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셨습니다.
네, 게스트 세 분의 말씀 잘 들었습니다. 세 분의 이천이십육 년 운영 목표를 들으니까 소사본동이 더욱 발전될 것으로 기대해 봅니다. 세 분과 함께 봄맞이 신년특집 방송을 진행하다 보니 벌써 <laughs> 방송을 마무리할 시간이 왔습니다. 마지막으로 방송에 참여하신 소감에 대해서 간단하게 우리 김미옥 회장님부터 차례대로 한 말씀해 주실까요?
그럼 제가 먼저 할게요. 어차피
네네네,
네,
편집이니까.
편하면 되니까요.
네, 아까 간단하게 이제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우리 새로 선임되신 우리 위원장 두 분과 함께 지역사회를 같이 만들어 나가야 되는데,
제가 아,
음.
어, 아까 그 돌봄에 대한 부분들 속에서 이제 돌봄 생태체계를 구성하는 부분들 굉장히 중요하고요. 그다음에 주민 동아리 이런 모임들을 좀 많이 만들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또 이 안에서 우리 민주 시민교육 이런 것들을 어, 통해서 주민들과 함께 배우고 나누며 성장하는 그런 공동체 문화를 남겨야겠다는 생각을 하면서 주민들의 참여가 곧 마을의 변화로 이어지도록 저희 복지관이 늘 함께 하도록 하겠고요. 아까 환경에 대한 네, 굉장히 소중한 중요한 문제를 말씀드렸는데, 음, 복지관이 슬기로운 환경생활이라는 그 어떤 프로그램을 통해서 그 한신시장과 소사시장과 아, 그 전통시장들과 함께 이게 환경에 대한 것들을 같이 실천해 갔는데 그 예로 어, 저희가 이제 그 장바구니, 다회용기 사용 이런 것들을 통해서 점점 이렇게 이제 확대해 나가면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잖아요.
네네.
이런 것부터 시작하면 그래서 자연스러운 그런 이제 문화 가 되어서 어, 우리 지역이 좀, 네, 환경으로부터 또 우리 부천시가 아니면 우리나라가 그것을 이제 한 걸음부터 시작하는 거죠. 그런 것들을 위해서 우리 어, 위원장님들하고 우리 회장님들하고 같이 노력하고 싶습니다.
음.
감사합니다. 오늘 너무나 귀한 시간을 보내주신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네.
예, 저희 소사본동은 사실 소사대공원과 산세공원으로 풍부한 녹지로 이루어졌습니다. 소사역도 있고 편, 어, 편리한 교통이 어우러진 어, 살기 좋은 동네인데요. 우리 또 새롭게 또 주거단지가 형성이 되어 조성이 되면 더 많은 사람들이 아마 자부심을 느끼고 어, 예, 어, 그 어느 때보다 아는, 음, 많은 분들이 자부심을 많이 느낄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오늘 음, 청취자 여러분들 소사본동 꼭 기억해 주시고요.
음.
어, 소원, 모든 올 한해 모든 꿈들이 이루어지시기를 바라면서 오늘 이렇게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안병호 회장님 소감 말씀해 주시죠.
네, 저는 처음에 이, 이 방송 관계자분한테 전화를 받고 아 무슨 이런 인터뷰를 또 영광을 주시나 했습니다. 네, 오늘 정말 좋은 시간 했고요. 늘 이명희 관장님하고는 이따금씩 또 서로의 마, 마을을 위한 걱정도 많이 해주시고 또 여기 새로 또 선출되신 우리 김미옥 소사본동 회장님 믿고서 저도 열심히 소사본 일동과 소사본동 또 소사본 사, 어, 종합사회복지관 같이 서로 연계해서 우리 더 예쁘고 좋은 마을 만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정말 감사했습니다.
우리 구호 한번 외치죠.
소사본동과 소사본일동 복지 문화 중심에는
소사본동과 소사본 일동 복지 문화 중심에는 소사본
소사본 종합사회복지관이
소사본종합사회복지관이
종합사회복지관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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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세요.
네.
바쁘신 와중에도 청취자 여러분들에게 유익한 소식을 전하기 위해서 발걸음 해주신 우리 김미옥 회장님, 안병호 회장님, 또 이명유 관장님께 다시 한번 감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청취자 여러분, 오늘 봄맞이 신년 특집 방송 우리 마을의 새봄 재미있으셨나요?
네.
네.
이 방송을 청취하고 계시는 청취자 여러분들 모두 올해 한, 원하시는 바 성취되시고 행복하고 즐거운 일들만 가득한 한 해가 되, 되시기를 바랍니다. 함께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저희는 안병호 회장님의 신청곡 권태수의 아기곰을 띄워드리면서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신년 특집 방송 진행자 황영춘
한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그 무엇을 준다 해도 바꿀 수가 없어요. 세상에서 제일 좋은 나의 친구 아기 곰을 손대지 마세요. 손대면 나는 싫어. 탐내지 마세요. 나의 친구 아기 곰을. 슬픈 것도 몰라 몰라.
화낼 줄도 몰라 몰라. 이름도 지었어요. 곰이니까 곰돌이라고. 세상에서 제일 좋은 나의 친구 곰돌이.